안녕하세요. 포천 삼일파라뷰 임대 아파트 손혜진 팀장입니다. 십 년간 살아보고 내 집으로 분양받을 수 있는 포천 삼일파라뷰 민간임대 아파트는 허그 전세 보증금 백 퍼센트 보증이 가능한 십 년 민간 임대 아파트입니다. 또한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고 청약통장 및 주택소유 여부와 상관없이 만 십구 세 이상 누구나 청약이 가능하며 중도금 무이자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단지는 지하 일 층, 지상 십일 층 열 개 동으로 칠십팔 제곱미터 오십이 세대, 팔십이 제곱미터 사 세대, 팔십사 제곱미터 삼백오십 세대까지 선호도 높은 중형 면적 위주로 총 사백육 세대를 공급하며 파이브 베이 혁신 특화 설계를 적용했습니다. 각 세대별 내부에는 주방 상판에 프리미엄급 엔지니어드 스톤 등 최고급 마감재를 사용하고 팬트리 공간도 넉넉하게 제공합니다. 여기에 첨단 스마트 시스템으로 인공지능 사물 인터넷 솔루션인 카카오 홈 서비스를 도입했고 호텔식 휘트니스 센터, 키즈카페, 셔틀버스, 코인 세탁실, 밀키트 자판기 등 커뮤니티 시설 및 특화 서비스도 마련됩니다. 단지가 들어서는 포천 가산지구 도시개발구역은 옥정 포천선 개통을 앞두고 있는 칠 호선 연장선 인근에 위치하여 칠 호선 연장선 개통 시 서울까지 여섯 정거장으로 도달이 가능합니다. 자동차로는 포천 화도 제이 순환도로, 세종 포천 고속도로 등을 이용해 편리한 지역 이동이 가능합니다. 단지 인근에는 오백 미터 이내에 도보 통학이 가능한 가산처, 경북중이 가까이 위치하며 우체국, 가산체육문화센터, 가산면 행정복지센터, 이마트, 농협하나로 마트 등 다양한 생활 인프라도 가깝게 누릴 수 있습니다. 인근의 포천천, 우금천, 우금저수지로 에코 라이프를 즐기기에도 적합합니다. 십 년간 이사 걱정 없이 살 수 있고 십 년 후 분양을 받을 수 있는 포천 삼일파라뷰는 주택수에 포함이 되지 않아 취득세, 보유세, 양도세 등 각종 세금에 자유롭습니다. 현재 모델하우스 오픈하여 선착순 동호지정 계약 중에 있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은 일오이이 육삼구오로 지금 전화 주시면 상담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지금 전화 주세요. 감사합니다.